닭고기 효능과 먹는 방법. 닭고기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인기 있는 식품입니다. 닭고기 효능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단백질 풍부. 닭고기는 우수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근육 성장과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수면 개선. 닭고기에는 트립토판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세로토닌 합성을 높이고 불면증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며 기분 조절과 수면을 유도하는 역할을 해요. 피부 미용과 골다공증 예방. 닭고기에 함유된 콜라겐과 아미노산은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뼈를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. 면역력 강화. 닭고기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체중 관리. 닭고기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단백질 함량으로 다이어트 식품으로 적합합니다. 닭고기 섭취 시 주의할 점. 잘 익혀 먹기. 닭고기는 반드시 충분히 익혀서 먹어야 합니다. 날닭고기에는 살모넬라균 같은 유해균이 있을 수 있어요. 부위에 따른 칼로리 차이. 닭가슴살은 저지방 부위로 다이어트에 적합하지만 닭다리살 같은 부위는 지방 함량이 높아요. 섭취 목적에 맞게 부위를 선택하세요. 보관주의. 닭고기는 쉽게 상할 수 있으므로 구입 후 빠른 시간 내에 섭취하거나 냉장 냉동 보관해야 합니다. 구이. 마리네이드나 양념을 사용하여 오븐이나 그릴에서 구워내면 외부는 바삭하고 내부는 촉촉한 닭고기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찜. 닭고기를 푹 찌면 부드러운 식감과 함께 다양한 재료의 맛을 흡수하여 더욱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튀김. 바삭한 식감을 좋아한다면 닭고기를 튀겨보세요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튀긴 닭고기는 언제나 인기 있는 메뉴입니다.